안녕하세요, 천사입니다. 이 시간은 천사가 배양 중인 임실산 황화에 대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황화는요, 19년 가을에 꽃이 달아지고 20년도 봄에 개화했던 황화입니다. 임실산이고요. 근데 작년에 20년에는 꽃이 달지 않아 가지고요, 이렇게 신화만 여러 촉 달았습니다. 꽃이 달지 않은 관계로요. 이런 난초는 꽃이 검증되면 분주해 가지고 증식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천사는 꽃이 검증돼야 분주를 해 가지고 증식을 시키는데요. 이렇게 해야 난초를 배양하면서 촉수를 늘려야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난초는 장염의 난초를 산채해 가지고 이렇게 꽃을 봐가지고 증식을 해 가지고 팔아야 난초에 하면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천사는 월요일날이요, 그저께죠. 산책 가가지고 길을 잃어가지고 한 2시간 이상 산에서 헤맸습니다. 산길샘을 키워가지고 갔어야 하는데요. 한번 갔던 산인데 능선을 서너 개 넘다 보니까 정상만 찾고 갔더니요, 등산로라 엄청 힘들었습니다. 도중에 일행 한 분이 꼭대기에서 자동차 키를 분실했는데요. 천사가 주워가지고 우리 일행 것이라 하마터면 오도 가도 못 올 뻔했습니다. 천사도 길 잃었죠. 일행 차키도 잃었던 거예요. 천사가 찾아줬습니다. 오늘은 천사 얼굴도 많이 씻겼어요. 가시에다가 체력 고갈로. 오늘 이틀째인데요. 안 아픈 데가 없습니다. 다 아프고요. 날씨래 가지고 이렇게 천사가 배양 중인 황화, 이쁜 황화에 대해서 분주해 가지고요, 증식하는 과정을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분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얘는 작년 신화고요. 벌브를 보니까 현재 눈이 두 개 붙어 있고요.
양파만 합니다. 양파. 분주를 여러 촉을 하려고 했는데요. 뿌리 상태가 별로 좋지 않아 가지고 이렇게 세 분으로 정식 들어갑니다. 우리가 산책할 때 항아가 가장 어렵습니다. 또 난실에서 배양할 때도요, 항아는 진짜 끝까지 가봐야 색감을 알 수 있습니다. 처음 화통 제거하면 뭐 항아라고 하는데요. 개해가지고 만개 해가지고 상태에서 색이 들어야 진정한 항아입니다. 그래서 우리 애라인들이 가장 어려운 게 항아라고 합니다. 여기도 죽음할지 홍화는 그러게 홍화반이랄지 그런 반이 있기 때문에 감이 오는데요. 이 항아는 진짜 어렵다고 합니다. 저도 이 난초는 종자목으로 배양하려고 합니다. 한쪽씩 해가지고 신화를 많이 받으려고 했는데요. 이렇게 뿌리 상태가 좋지 않아 가지고 이렇게 세 번을 나눴습니다. 여기도 촉수는 네 촉이에요. 네 촉이라요. 여러 촉 만들려고 했는데요. 촉수에 비해 뿌리가 이렇게 많은 가닥이 없어 가지고 내년에 올해 잘 배양해 가지고 종자목으로 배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산채 당시도 이 항아는요, 만개한 상태에서 항아했습니다. 네, 하형도 좋고 좋은 난초입니다. 배양은 종자목으로 배양 들어갑니다. 오늘 날씨가 상당히 좋습니다. 오늘 난실에 회원님들도 물을 준다고 합니다. 물도 주고, 천사도 오늘은 난초들은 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눈이 많이 와가지고요. 아이고, 오늘 보통 좀 녹고 있습니다. 산에도 이제 눈들이 많이 녹겠죠. 오늘 색화를 보러 가야겠습니다. 꽃 없는 영광 한평 거창이죠. 색소심 하나 키우면 산책해야 되는데요. 아직 색소심 못 만나봤습니다. 이 시간은 천사가 배양 중 항아에 대해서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참고로요, 월요일 이번 주 금요일날 8시에 천사가 실방 3번째 도전합니다. 주제는 춘난으로 돈을 벌 수 있나요? 라는 제목으로 가지고 영상을 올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자 여러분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댓글도 달아주고 이런저런 얘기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 8시입니다. 춘난으로 산채품으로 돈을 벌 수 있나요? 라는 제목으로 실시간 스트리밍이죠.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천사는 꽃을 검증되면 분주해 가지고 증식에 들어갑니다. 꽃 보기 전에는요, 대주에도 분주를 하지 않습니다. 빨리 꽃을 봐야, 검증돼야 이렇게 종자성으로 배양이 들어가는데요. 꽃 보기 전에는 난초는 될 수 있는 한 분주를 하지 않습니다. 이제 뿌리 상태가 안 좋고 하면 하겠죠. 네. 이렇게.